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비제이 전설 패매 스트리머 김설환입니다. 아, 십삼 시즌이 지금 이제 거의 한 달 다 돼가죠? 강령술사만 하다가 또 지난 또 시즌에 역병하다가 또 조금 물려가지고 이제 이번에 또 마법학, 마법학자 그 라트마 또 하다가 아, 또 맨날 석회고 성전사 하다가 어, 또 지겨워졌어. <laughs> 그래서 지금 오늘 또 마인 또 비르마인 또 키워가지고 또 했는데 아, 재미있네요. 오랜만에 또. 아, 비르마인 오랜만에 하는데 예전에 또 탈비르 다 비슷비슷하죠. 어, 탈비르도 그렇고 요즘엔 패치가 돼가지고 비르마인 하는데 뭐 원리하고 가을 작동은 다 똑같아요. 아시는 분들은. 일단 스킬 한번 찍을까요? 사진? 예. 사진 한 방 찍고 지나간 분은 또 다시 보기 뒤로 돌려가서 사진 찍고 그 다음에 카나이아 한번 봅시다. 에이씨, 왜 여기 들어왔어? 카나이 어디야? 카나이아 또 보고. 저는 지금 찬토를 썼죠? 저 찬토를 안 써도 됩니다. 멧돼칼 넣고 우주별불 거 써도 되고, 조금 단속 올라가는 거는 찬토 쓰고 유언 써도 상관없고요. 비전경류로 요즘 또 비전경류 많이 하잖아, 그죠? 유언 넣고, 예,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비전경류로 이제 유언을 넣으면 데미지 그 사백 퍼센트, 삼백오십 퍼센트인가요? 예, 넣고서 올라가서 상승하는데 그것도 괜찮아요. 뭐, 모아가지고 한 번에 쫙 하다가 또 블랙홀 써주고 쫙 비전경류 지져주면 쫙 해도 싹 쓸어버리는데 비전경류도 많이 하고, 제가 하려고 한 비르는 뭐 어차피 단수 백단 이런 거는 라트마로 하면 제일 빠르고, 어차피 그 이상은 이제 운수나 작살 배워가지고 딜러나 어, 들어가면 되고, 비르가 이제 중저단용에 또 유용하게 좀 빠르게 또 세팅이 돼서 한 가지 캐릭터만 하면은 또 어, 루즈해지니까 심심풀이로 가끔씩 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찬토를 썼고요. 우주불불 스와미에 마날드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안 하려고 하면은 뭐 그냥 저 집자 끝걸도 빼도 되죠. 어, 집자셀도 빼도 되고, 목걸이 뭐 아무거나 상, 상관없어요. 정해진 건 없거든요. 탈라샤 목걸이 있으면 탈라샤 목걸이, 투뿔, 트리플 있으면 그냥 껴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저쪽 한쪽에 이제 뭐 왕실 하나 끼고 뭐 네오리코도 쓰고서도 크게 상관없어요. 일균하고 중저단 도는데 방법은 여러 가지야. 어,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고 멧돼지 칼 쓰고 그다음에 끝없는 깊이의 부자 하나 넣어놓고 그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예. 그렇게 해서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내가 제가 지금 이거 별불꽃 넣어놨죠? 스킬을 저기 뭐 에너지 폭발하려면 끝없는 깊이 보조 넣어야 돼요. 예. 저게 에폭으로 적시당의 공격력 십 증가하고, 그 다음에 육 초 동안에 받는 피해 감소량, 예, 최대 사 회 정도, 그죠? 피해 감소 때문에 이제 끝없는 있었는데, 좀 단수가 낮으면은 이거를 굳이, 그죠? 어, 굳이 안 써도 돼요. 굳이. 예, 굳이 크게. 단수가 낮으면 안 써도 되는데, 조금 단수가 또 올라가면 졸라 아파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면 되고. 어, 그리고 지능 계열이기 때문에 바지하고 벨트, 요 라인, 요라, 요 라인은, 예, 방어도로, 어, 맞춰주시면 되고. 그 다음 나머지 이거는 속피, 속성 피해 마인으로 주는 피해가 따로 없기 때문에, 예, 극학 챙겨주고 챙겨주고, 그 다음에 어깨, 장가, 양 주얼리, 양 무기 보주에서 재감만, 올 재감만 맞춰주면 돼요. 예. 그래서 재감 맞춰주고, 어, 공속하고 재감, 그리고 따로 광피를 안 맞춰도 돼요. 예. 공속이 제일 중요해요. 공속이. 예. 그래서 공속을 맞춰줄 수 있는 곳에서 좀 맞춰주면 이게 그 초당 공격 이 횟수가 최고 중요하거든요. 이게 중요한데, 이게 어차피 스택에서 차이가 나요. 스택을 쌓았다, 쌓다, 쌓다 보면 팔십오 스택인가에서 이게 저 초당 횟수가 저기 사 스택인가 올라가요. 예. 거기서부터 딜이 엄청나게 나와요. 그래서 그 스택을 유지를 해야 돼요. one stack에서 어, 팔십오 이상 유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이제 중첩을 쌓을 때 거기서도 이제 스택을 팔십오 이상 유지를 해주면 그 두 개가 합쳐지면 이제 어, 만 칠, 아, 백칠십이죠. 어, 그 스택이 중첩이 쌓이거든요. 일하고 이하고. 그래서 공격 데미지가 뻥튀기가 되는데, 거기서부터 저 공격 회수가 끝날 때까지 사 스택만 유지해도 공속이 어마어마하게 횟수가 터지면서 우리가 이게 마날드 치유를 쓰기 때문에 이 추가 무기 이게 진짜 잘 터져요. 예, 마날드 치유 효과가 이게. 그래서 스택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크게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그냥 재감 맞춰주고 방어도만 신경 써서 맞춰주고 해가지고, 무기는 피지공, 피지공 또는 피지 재감도 괜찮아요. 어차피 저단으로 쓸 거면은 그냥 공속으로 맞춰놨고요. 그다음에 그 찬토 이제 극학하고 재감하고 적중비, 예, 꼭 저 세 개로 맞춰줘야 됩니다. 알았죠? 그렇게 해서 하시고, 기 운영 방법은 음, 헬퍼 일 번 이백 넣고요. 근데 잘 봐봐요. 헬퍼를 이백 넣고요. 마인 어차피 쿨 돌릴 때 한 번씩만 쓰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대균열 들어가면 대균열 대균열 들어가면 이 사 번 그 마법 무기하고 이거 그 마력 갑옷 있죠? 이걸 눌러요. 이게 쿨이 되게 길어가지고 한 개는 십 분이고 요것도 양쪽 다 십 분이잖아요. 예, 지속 스킬이거든요. 예, 한 번만 누르면 돼요. 그리고 진행하다 죽으면 예, 한 번씩만 누르면 되고요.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이거 두 개는. 그죠? 그리고 삼 번은 피해 감소죠. 이거 안전통에. 예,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잖아요. 쿨 돌릴 때. 마인이 끝나고 쿨을 전화방출로 돌리는데 어, 뭐 주위에 몹이 있으면 제자리에서 콩튀기 해도 되고, 뭐 조금 뭐 속성이 바닥에 있으면 조금 옆으로 가서 또 비전경류 전화방출 날리고, 그래서 쿨을 돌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얘 됐고 얘 됐고 얘 됐고 얘 됐고 얘 됐고 다 된 거예요. 그죠? 스킬이. 그죠? 들어가서 마인 변신하고. 근데 찬토를 쓰시는 분들은 이거 찬토 공, 또 중첩 이십 회 중첩 쌓아야 되죠? 쌓아도 되고 안 쌓아도 돼요. 중저단은. 예. 쌓, 쌓을 수 있으면 그때 딱 쌓고, 못 쌓, 못 쌓을 것 같으면은 그냥 바로 변신해버리고. 예. 몹이 좀 있으면 쌓으면 따다다다 쏘면 이십, 일, 이, 삼, 사, 금방 이십 되거든요. 그렇게 쌓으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 중첩하고 이 중첩이, 예, 같이, 어, 맞물려 있게 계속 유지를 하면 돼요. 아셨죠? 들어가서 펠포 킨 다음에 사 번하고 눌러주고, 그다음에 순간이동하고 눌러주고, 마인 변신하고 이동하고 이동하고, 그리고 이 번 마인 변신하고 이 번을 꼭 눌러줘요. 이거 보마. 그럼 요부나 뭐 그 중거리에도 활쏘는 여기 다 걸려요. 예. 감속지, 여기 감속지대라. 여기서 슬로우가 걸려요. 슬로우가 슬로우가 걸려요. 예. 나한테 죽을 확률이 되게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순간이동, 순간이동, 마인으로 우, 우마우스 계속 계속 마인을 지지면서 앞으로 가는 거예요. 굉장히 쉬워요. 크게 어려운 건 하나도 없고요. 저도 오늘 맞췄어요, 오늘. 예. 급 생각나가지고 오늘 맞춰가지고 사 번하고 눌러주고 전화방출 눌러주고 백오십 스택, 스택 사이즈 저거요. 예, 저게 저단면에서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저게 초당 횟수 공격이 어, 엄청 올라가거든요. 오, 지금 오 될걸요? 그죠? 오 스택 올라가죠? 저게 다음 스택일 때까지만 계속 유지시켜주면 돼요. 안 끊기게. 찬또 이십 쌓았고, 이제 스택 이백십칠, 이백십사가 정해져 있고, 그 옆에 또 스택이 올라가죠. 그냥 끝날 때까지 유지하면 돼요, 저거. 근데 저게 이제 대균열에서는 이제 조금 차이가 있죠, 그죠? 대균열에서는 자리를 잘 봐요, 자리를. 어, 자리를. 그러니까, 팔십, 대충 뭐 이제, 이게, 그 뭐야.
그 파줄라 그 허리띠에서 먹고 들어가잖아요. 오십이. 그죠? 파줄라에서 오십, 오십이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어, 즉 삼십 마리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삼십 마리. 어디에? 적지 정소, 딱 그 장소 있잖아. 쓸, 쓸 장소. 내가 여기 몹에서 넓은 장소에, 아, 여기 몹이 많네? 한 삼십 마리 되네? 그럼 딱 거기 쓰면 돼요. 대균열 기본 갱신할 때. 이런 데 넓은 데. 몹만 많으면. 어, 몹만 많으면. 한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에 많이 변신. 단수가 조금 올라갈수록 그 저 스택을 유지하는데 조금 힘이 드니까, 어, 적지적소에 딱 그 중심부에 삼십 마리가 되는 곳에 정확하게, 어, 자리를 잡아주면 돼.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고. 예를 들어서 여, 여기서 자리 잡아야지. 그러면 여기서 어그로 끄는 거야. 어그로 끌고, 여기서 저기서 밑에도 어그로 끌고. 그래 애들, 애들 다 올 거 아니야 일로. 그럼 삼십 마리가 여기서 지져버리면 되거든. 지지다가 눈동자 생기면 이동해가지고 또 지지고 또 가는 거야. 그렇게 해서 스택 유지를 할 수 있단 말이야. 팔십 스택. 그래야지 초당 저 공격 횟수가 차이가 나가지고 사 스택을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대균열 높은 단수. 저단은 그냥 이렇게 쭉 그냥 가도 그죠? 스택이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팔십 스택 이상 쌓이기 때문에 사 스택이 아니라 오 스택까지도 그죠? 쭉 할 수 있죠. 이게 차이가 나요. 예. 공속 차이거든요, 이게. 공속 차이. 삼 점 팔 쭉쭉쭉 내려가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일반 균열 돌 때 멧돼지칼을 쓰냐면 멧돼지칼 초당 공격 횟수가 일 점 육공이에요. 그래서 이제 멧돼지칼을 쓰고 나머지 부위에 공속을 좀만 맞춰주면 그냥 쉽게 우리가 돌 수 있는 거죠. 일균 중저단. 근데 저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대충 그냥 쿨드럼 쓰고 마인 변신하고 쓰고 그냥 가다 보면 애들이 죽거든. 그냥 그렇게 원리를 모르면 어, 정확하게 단수가 점점점 올라갈수록 올라가 더 힘들어지는 거야. 어, 이상하다. 왜 잘 죽는데 왜 안 죽지? 왜 안 죽지? 왜 안 죽지? 그것 때문에 스택 때문에. 스택을 한 번에 쌓아야 되는데 몸 몰아가지고 한 번에 죽이 그걸 못해서 그래. 아셨죠? 자, 저는 이걸 중저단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 고단에서는 또 그 팁이, 팁이 있어가지고 그 팁으로 해가지고 중요한 그 내가 파줄라가 오십 스택을 유지하니까 이게 파줄라잖아. 오십 스택을 자동으로 마인 변신하다가 중첩이 되니까 삼십 마리만 있으면 돼요. 삼십 마리. 이 넓은 곳에 삼십 마리만 어그로 끌어가지고 회동 타임 딱 그 전 아홉 시 보고 어, 밖에 나가서 쫙 마인으로 지져주면 돼요. 지지다가 눈동자 생기면 한 번 더 순간 이동해가지고 밟아주고 지져주면 돼요.
예, 그런 식으로. 그럼 스택이 또 쌓일 거 아니에요. 그럼 또 가. 그리고 또 가고, 그리고 또 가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이 뭐냐면, 단점이 뭐냐면, 지지다가 내가 그 주변에 그 무리에 노랑이가 있을 거예요. 파랑이가 있을 거고. 예. 그 지지다가 걔가 안 터지면 그냥 버리고 가요. 딸피라도. 아깝잖아. 어, 아까워도 어쩔 수 없어. 가야 돼. 왜 그러냐면 스택 유지가 안 되면 그 다음에서 또 그, 그 스택을 유지하려고 또 한 바퀴 돌아야 돼. 어차피. 그럴 바에는 스택이 쌓여, 쌓여졌을 때 걔를 포기하고 앞으로 가는 거예요. 기록갱신할 때. 높은 단수들. 어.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 댓글 달아주시고, 예, 오전 아홉 시, 예, 어, 아프리카티비 전설패밀리 유튜브 김설환, 예, 생방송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응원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궁금한 점.